네, 안녕하세요. 공부 정서와 공부 전략을 지키는 초등생활처방전 이서윤입니다. 네, 우리 주변을 보면은요, 요새 어쩜 그렇게 신기하고 우리가 불편한 곳을 싹싹 긁어줄 만한 새로운 물건들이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한다거나 뭐 와디즈 이런 데를 보면은 반드시 꼭 필요한 물건은 아니지만 또 있으면 편리해지는 그런 물건들이 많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편안해지는 거를 느끼는 건데요. 그것과 또 달리 우리가 다시 역행해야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음식 같은 경우에도 자연식으로 먹어야, 그리고 몸을 자꾸 움직여주고 운동을 하고 어, 예전에 아주 힘들게 살았던 것처럼 해야지 우리의 몸이 그거에 맞게 진화되어 왔고 편안해지고 편리해진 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옛날 그대로 이 자연식으로 해야만 몸도 건강하고 어, 더 오래 살 수 있는, 예, 그런 또 모순점이 생긴다는 것이죠. 어, 근데 이게 또 공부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가공식이나 편리한 물건처럼 더 쉽게 공부를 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들이 생겨요. 제가 학교에서 수업을 하는 것만 해도 그래요. 어렸을 때를 생각을 하면은 오에이치피 필름으로 선생님이 직접 그리신다거나 아니면 그냥 그림 하나만 보면서 어, 이해를 하려고 하면은 너무 힘들었던, 텍스트만 보면서 막 온갖 상상력을 동원해가지고 이해를 해야만 했던, 예, 그런 것들에서 벗어나서 우리 아이들은 영상으로 보고 뭐 쓰리디로 보고 브이알로 보면서 이해하기가 쏙쏙 더 쉬워진다라는 거예요. 다양한 뭐 패드 학습 같은 경우에도 꼭꼭 씹어가지고 아주 잘게 만들어 놓은 이유식처럼 우리 아이들이 그냥 쑥 먹기만 하면 되게 어, 잘 정리된 걸로 나와 있죠. 그래서 클릭만 하면 된다든가 아니면 잘 만들어진 교육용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기만 해도 머릿속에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안 하게 되면은 아이들이 아무것도 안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가공이 되고 어, 요즘에 아이들한테 맞게 잘 나와 있는 그런 서비스나 뭐 책이나 여러 가지 어, 컨텐츠들을 활용을 한다면 아이들한테 그거라도 알 수 있게 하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패드 학습이라든지 어, 다양한 학습 만화라든지 여러 가지 요약본이라든지 잘 정리된 어, 여러 교재라든지 뭐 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아이들에게 가져다 주죠. 저는 그런 것들을 반대하지는 않아요. 저도 교육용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아이들에게 어떻게 하면은 이해하기가 훨씬 더 편할까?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 어, 심리적으로 너무 어렵게 느끼지 않고 다가갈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고민을 하고, 그런 면에 있어서 집에서 아이를 가르치든 학생들을 가르치든 뭐 패드 학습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뭐 만화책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도움이 됩니다.
그런 것들로 아이들한테 친해지고 그 다음으로 또 나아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네, 우리가 이렇게 편리한 시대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교육 역시 편리해지고 있는데요. 이 편리한 것만 추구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빠르고 얕고 너무 가공되어 있는 것, 네, 이것을 활용을 하되 자연주의로 돌아가는 가공되어 있지 않은 날것 그대로의 학습도 반드시 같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어, 정말 많은 것들이 쉼없이 변하고 아주 빠르게 변하고 있는데요. 그거 이외에 어, 정말 오랜 세월 동안에 우리가 진화되어 오면서 우리 몸 곳곳에 각인되어 있는 디엔에이 구조, 뇌의 구조들을 생각을 하면서 불편한 공부를 찾아서 오히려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는 편안한 공부가 오히려 더 일상이 되었기 때문에 불편한 공부를 같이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불편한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먼저 국영수 중에서 국어부터 생각을 해볼게요. 자, 날것 그대로의 공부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어떤 뭐 논문을 읽는다고 하더라도 그 논문의 원문 자체를 읽으려고 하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어, 이게 어떤 의미이지? 한 번 더 곱씹어서 생각해보고 해석해보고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슉 긁어가지고 에이아이에 넣어가지고 이걸 쉽게 풀어줘 하면은요, 아주 쉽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에게 있어서 그런 가공되어 있는 공부도 사실 그런 공부거든요. 이제 교과서의 공부라든지 좀 텍스트가 많은 글 같은 경우에는 그걸 바로 읽었을 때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재미없다고 느끼고 지루하다고 느끼고 하기 싫다고 느끼죠. 근데 그것을 곰곰이 씹어서 꼭꼭 씹어서 구조화하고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 한번 해석해보고 정리해보고 추론해보고 이런 과정들이 있으면서 두뇌도 발달을 하게 되는 거고 또 내 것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 과정이 없이 그냥 쑥 누군가의 설명 혹은 이 패드의 설명 아니면 잘 정리된 어떤 요약본 만화, 네, 이런 가공된 것들을 탁탁 받아들이기만 했다면 나중에 이 학습이 어려워진다거나 내가 진짜 날 것 그대로를 내가 이해를 해야만 하는 순간 내 것으로 해석해서 재창조해야 되는 과정이 더 어려워지고 발달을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어려운 책을 읽으면서 꼭꼭 씹어서 한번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귀찮지만 손으로 글도 써보고 텍스트 지문을 보면서 구조화해서 생각해보고 하는 것들이 바로 이 가공되지 않은 아날로그 날것 그대로의 자연주의 공부라는 것이죠. 불편하게 만든다라는 것은요, 이제 기억에 자꾸 자극을 주는 거예요. 제가 출력 공부를 강조를 드렸었거든요. 자꾸 내 입으로 꺼내보고, 그 다음 개념 같은 경우에도 교과서를 읽을 때 제가 수정 테이프로 지워가지고 그 핵심 단어를 꺼내보는 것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보기만 하고 듣기만 하고 쓱쓱 이렇게 지나만 가는 공부로는 아이들의 뇌가 자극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자꾸 꺼내보고 말해보고 기억해보고 하는 것이 나의 메타인지, 내가 아는지 모르는지를 자극할 수도 있기도 하고요. 불편해지는 공부예요. 그게 이 옛날에 아무 도구 없이, 영상도 없고 패드도 없이 어, 그냥 연필하고 교과서만 있을 때 했던 공부의 방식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불편해지는 공부를 알려주시고 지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래서 활용을 하되 지향해야 될 것, 그리고 놓치지 않아야 할 것도 기억하자라는 것이죠. 자, 수학에 있어서도 날것 공부가 무엇일까요? 개념을 내가 먼저 한번 곱씹어 보면서 어떤 개념일까를 한번 이해해보고 그것을 내가 설명해보고 어, 또 문제에 적용해보고 문제를 소리내서 읽어보고 끊어보고 잘 모르면 곰곰이 고민을 해보고 그 고민 끝에 또 모르면 풀이 과정과 답을 보면서 다시 또 적용을 해가지고 생각을 해보고 하는 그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생각해보는 공부가 바로 날 것 그대로의 자연주의 공부라는 것입니다. 자, 그럼 가공식품 공부는 무엇일까요? 풀이 과정 쫙 설명해주고 생각할 시간이 없고 어, 그것을 머릿속으로 막 공간 도형을 그려보지 않고 바로 딱 보여주고 어, 내가 한번 계속 그려보고 머릿속으로 생각해보고 머리를 굴리는 그런 작업이 바로 자연주의 공부예요. 눈으로 보는 공부는 쉬운 공부입니다. 빠른 공부예요. 풀이 과정을 쓱 보는 것이 아니라 꼼꼼하게 정리하고 다 아는 것 같지만 그 과정을 풀어서 정리를 해보는 것. 이것이 바로 자연주의 공부라는 것이죠. 자, 그럼 영어 같은 경우에도요. 날것 그대로의 공부입니다. 날것 그대로의 영상, 책들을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 어, 날것 그대로의 영상을 한번 보면서 원본 그대로인 거죠. 뭔가 잘 정제되어 있는 그 어떤 문제집 속에 있는 그런 다이얼로그, 이것도 활용을 하면 좋겠지만 어, 그대로 이제 노출이 되는 영상을 통해서 어, 이렇게 말을 하구나 하고 소리들이 계속 노출이 되고요. 그 다음 영어 책을 또 읽어보면서 잘 정리된 문제집 속의 지문 어, 이외에 이게 또 날것 그대로의 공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시대가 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빠르고 쉽고 가공되어 있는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에이아이를 활용을 할 수가 있지만 우리가 에이아이를 활용을 하면서도 동시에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이 있다면 어, 특히나 어릴 때에는 에이아이 없이도 생각하는 힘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좀 어렵지만 시간을 들여서, 공을 들여서, 정성을 들여서 공부를 해보는 것. 쉽게 설명이 된 것들을 듣거나 빠르게 쑥쑥 보는 것. 그것 말고 이제 그대로의 텍스트를 꼭꼭 씹어가지고 내 것으로 구조화하고 설명해보고 문제도 풀어보고 원래 우리가 예전부터 했던 공부들 있죠. 네, 이것은 놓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네, 잘 만들어져 있는 콘텐츠들을 활용을 하시고요. 재미있게 보는 학습 만화도 활용을 하세요. 네. 근데 그것과 별개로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이의 뇌는 천천히 날 것 그대로 만나고 직접 써보고 읽고 정리할 때 가장 강해집니다. 그래야 아이의 공부가 살아나고 중등 고등에 가서도 흔들리지 않고 에이아이 시대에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평소의 생활에 있어서도 자연주의 아날로그로 돌아가는 것이 필요하지만 공부에 있어서도 놓치지 않아야 할 것이 있다. 바로 자연주의 공부, 아날로그 공부, 가공되지 않은 것의 공부, 불편한 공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서 이제 독서에서 초초책도 잊지 않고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